평소 유동인구가 많은 강남역 주변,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사람들이 서 있습니다. 하지만 차들이 횡단보도 앞에서 서지 않은 채 그대로 달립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지 짜증이 날 정도. 참다 못해 급히 건너려던 사람이 차와 부딪힐 뻔한 아찔한 모습도 보입니다.
신호등 없어서 그냥 가만 서 있다가 그냥 건너가면 차가 이렇게 삑 이래가지고 깜짝 놀란 일도 한두 번은 아니에요.
횡단보도를 그대로 지나치려다 한복판에 정지한 차량도 있습니다. 보행자들을 방해하는 것은 물론 자칫 교통사고 우려도 있습니다. 신호등이 없는 또 다른 횡단보도. 인근에 병원이 들어서 있어 평소 환자나 노인들이 많이 이용하는데요. 차량들이 횡단보도에 서 있다 보니 차 사이로 간신히 지나가야 하는 실정입니다. 어린 학생들이 조마조마하며 횡단보도를 건너가기도 합니다. 사고를 막을 수 있도록 신호등을 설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막 쌩쌩 지나가서 여기다가 신호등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애기들도 있고 한데 좀 위험한 것 같더라고요. 버튼식으로 누르고 작동하는 신호등도 있잖아요. 그런 거라도 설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신호등이 설치되면 교통체증을 일으킬 수 있다며 반대하는 운전자들이 많습니다.
신호등을 만들면 그 교통 흐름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차들이 잘 보행자를 잘 배려하면서 운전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현행 도로교통법은 횡단보도를 건너는 시민이 있을 때 일시정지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많은 운전자들이 이를 외면하면서 사실상 있으나만 합니다. 운전자가 보행자 보호 의무를 위반해 발생한 교통사고는 한 해 평균 7,500여 건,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가 그만큼 위험하다는 반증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운전자들의 안이한 행태를 비난하는 네티즌들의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를 건너는 보행자에게 경적을 울리거나 고함을 지르는 운전자들이 많다는 겁니다.
선진국의 어떤 교통 운전자들처럼 이렇게 의식이 좀 선진화되지 않다는 게 좀 사실 문제고요. 대부분 운전자들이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 이런 데서는 난폭하게 운전하거든요.
정부는 지난해 횡단보도 앞에 보행자가 서 있기만 해도 반드시 차가 서도록 하는 교통안전 대책을 내놨는데요. 국회에서 관련 법안이 아직 통과가 안 돼 시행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운전자라면 누구나 당연하게 생각해야 할 보행자 보호 의무. 이런 기본적인 교통 문화를 외면한다면 교통사고가 많은 나라라는 불명예가 앞으로도 계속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국민리포트 1호리입니다.